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또사랑의 로사입니다. 850회 예상수 및 제외수 안내입니다. 첫 번째, 가능성 있는 끝수는 0 또는 1입니다. 두 번째, 가능성 있는 수 중 12, 17, 19, 31, 32에서 1개에서 2개, 6, 8, 36, 41, 43에서도 1개에서 2개, 3, 9, 10, 24, 34에서도 1개에서 2개 정도가 뜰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X 우방향에서 나올 가능성은 1개에서 최대 3개까지. 네 번째, 세로줄 두 번째와 세 번째에서 나올 가능성 1개에서 최대 3개까지. 다섯 번째, 세 번째 오늘 끝수 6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섯 번째 오늘 끝수 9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40에서 45 구간은 1개에서 2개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조합 6개의 합은 끝수가 4나 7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외수입니다. 3, 5, 16, 30, 33, 39, 45 정도입니다. 이상으로 예상수 및 제외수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